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칠십여덟 번째 시간이고, 타이거 미국 삼십 년 국채 커버드콜 액티브 H 이티에프에 대해서 매매일지 및 투자 전략, 장기 미국 국채 그리고 커버드콜 전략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영상 찍게 됐고, 어, 제 폴, 블로그 들어와 보시면 폴더, 평생연금 배당 폴더 안에 칠십여덟 번째 거 보시면 되고요. 어, 시작에 앞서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요. 특정 투자 결정을 권유하지도 추천하지도 않습니다. 어, 오롯이 저는 제가 보유한 매수한 타이거 미국 삼십 년 국채 커버드콜 액티브 이티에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사실 이 영상이 이티에프에 대해서 최초 영상은 아니고 과거에 한 번 정도는 찍었을 겁니다. 아마 이월 초인가 그때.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요걸 찍으면서 추가된 부분이 하나 있다면 여기 위아래로 좀 보이실 텐데요. 위에 게 있고 밑에 게 있는데 밑에 거는 일반 계좌고요. 위에 거는 이제 아이에스에이 계좌예요. 지금 매수한 곳은 아이에스에이에서 매수했습니다. 자, 그래서, 음, 좀 이따 아이에스에이에서 매수한 그 저기, 어, 삼성증권권도 볼 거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타이거의 미국 삼십 년 국채 커버드 콜을 한 개를 오늘 매수했어요. 나머지 뭐 원래 기존에 있던 것들이고, 요거 아이에스에이 예, 절세 계좌입니다. 요거 있고, 그래서 한 개를 매수했고, 원래 기존에는 일반 계좌에서 서른여덟 개 정도가 있었습니다. 요거고요. 어, 예, 서른여덟 개 정도가 있었습니다. 예, 그죠? 수량이, 수량이 좀, 좀 있네요. 제 나름으로는 좀 많이 모았네요. 근데 이제, 아, 이제 일반 계좌에서는 더 이상 모을 수가 없고, 이제 세금 관계로 이제, 이제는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총 서른아홉 개 정도 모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투자한 배경은 딴 게 아니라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이제 삼십 년 국채 커버드 콜에 이제 매수하게 된 거라고 이해하시면, 이해하시면 되고, 특히 이제 뭐 장기 미국 국채하고 커버드 콜 전략을 가지고 생각해서 이제 요 종목을 매수한 거고요. 타이거에서만 여기 미국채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커버드콜 방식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 제 자료를 보시면 여기 에이스 쪽도 있고, 어, 나오나요 여기? 어, 여기죠. 아, 코덱스 거도 있고요. 코덱스 미국 삼십 년 국채 타겟 커버드콜, 이름은 좀 비슷하죠. 타겟 커버드콜. 그죠? 무슨 뭐 위-, 무슨 weekly covered, 무슨 커버드콜 하면서 국채 관련된 건 대체로 다 커버드콜 전략을 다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코덱스에서도 나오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에이스 쪽도 나오죠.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H라고 하는 거. 얘도 커버드콜 전략이에요. 얘도 있고, 아, 참 미안합니다. 얘는 커버드콜 전략이라기보다도 배당률이 좀 낮거든요. 그래서 커버드 콜은 조금, 예, 빼, 빠진 것 같아요. 어, 왜, 뭐, 단순하게 뭘 보고 제가 판단했냐면, 솔도 마찬가지네요. 뭘 보고 판단했냐면, 커버드 콜이 들어가면 보통 이 배당률이 한 팔 퍼센트가 넘어요. 거의 한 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됩니다. 어, 솔도 있고, 타이, 코덱스도 있고, 에이스도 있고, 타이거도 있는데, 타이거에 마찬가지 얘도 따라가 보면 예, 맞아요. 그죠? 거의 일 년에 십이 퍼센트니까, 그죠? 십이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커버드 콜 들어가면 어, 배당률은 높습니다. 음, 그 배당률이 높다는 소리는 현금 흐름은 일단은 확보는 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원금 유지까지는 사실 솔직히 좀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커버드 콜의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늘 얘기하지만 커버드 콜은, 그죠? 상승할 때는 똑같, 상승분 다 못 따라가고, 옆으로 길 때, 긴다는 소리는 옆으로 횡보할 때는 어, 이, 어, 커버드 콜이 굉장히 좀 장점이 있어요. 계속 똑같이 횡보해요. 물론 분배락을 맞으면 다시 가겠지만 다시 조금 더 회복하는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 근데 하락할 때가 조금 골 때립니다. 아, 미안합니다. 골 때린다는 말 자체는 좀 그런데 하락할 때는 똑같이 하락을 맞아요. 뭐 다른 것도 하락 맞으니까. 근데 하락을 하고 나면 좀 상승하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이 커버드 콜은 하락은 하락대로 맞으면서 상승을 못 해버려요. 이만큼의 갭이 생겨버리죠. 상승을 못 따라갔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하락을 맞으면 어떻게 돼요? 얘는 그냥 또 하락 맞는 거지만 커버드 콜은 더 빠져버려요, 밑으로. 그래서 또 하락, 상승을 또 못 챙기고. 그래서 커버드 콜의 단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럼에도 국채라고 하는 타이틀이 하나 붙었잖아요. 이거만큼 안전한 소리는 없죠. 국채라는 건 일단은 안전한 건 안전, 안전빵이라는 소리긴 해요. 하지만 안전한 것 가지고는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커버드 콜이라는 방식을 붙여서 미래의 수익을 조금씩 땡겨오는 거죠. 이, 이해되셨죠? 커버드 콜은 그런 방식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에이스 쪽은 그런 방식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미국 삼십 년 국채 그냥 액티브예요. 액티브라고 하는 소리는 이 얘를, 그러니까 에이스라고 하는 이 종목을 운영하는 운용사가 있을 거잖아요. 그 운용사가 얘 국채를 좀 많이 관여한다는 소리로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그렇다면 운용 보수가 조금 높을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을 수는 있겠죠. 어쨌든 배당률은 그닥 높지가 않아요. 음, 커버드 콜이 아니니까 그나마 다행인 것 같긴 하지만 현금 흐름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죠. 거의 뭐 타이거에서 백 원 나올 때 얘는 한 이백오십 원, 즉 사분의 일밖에 나오지는 않으니까 그런 장단점은 있습니다. 다시 넘어와서 설명이 좀 길었죠? 근데 필요한 설명이니까 좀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게 아이에스에이, 삼성증권 제가 가지고 있는 ISA 계좌고, 이 중에 오늘은 요걸 매수한 거죠. 타이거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커버드콜 H 요걸 매수했고, 근데 사자마자, 아니 미안합니다. 사자마자 한 삼십 원이 빠졌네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우린 배당 목적으로 들어갔으니까. 자, 그리고 밑에 보시는 건 제가 이제 토스증권에서 보고 있는 일반 계좌입니다. 알고 계시듯이 타이거 요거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서른여덟 개를 미리 갖고 있었고, 사실 얘는 작년 십이월까지 쭉 사다가 그냥 안 샀어요. 그 이후로부터는. 다른 종목도 사야 되는 게 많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오늘 이제 한 개를 ISA 계좌로 이제 매수하게 된 겁니다. 이제 매수는 특별한 경우, 그러니까 특별한 경우라는 게 뭐냐면 일반 증권에서는 미국 주식만 매매할, 매수할 거고요. 아이에스에이에서는 국내 주식 위주로 다 매매할 겁니다. 국내밖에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ETF 종류만 매수한다는 소리예요. 그렇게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시총은 일 점 삼 조니까 뭐 좀 굉장히 높죠. 수익률은 십삼 점 오 퍼센트 어쩌고저쩌고 어쨌든 월배당이고요. 이렇게 주고 최근에는 팔십육 원 그대로 줬지만 사실 고정배당이 아닌 게 좀 아쉬워요. 아까 그 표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팔십육 원이 고정배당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냥 일월, 이월이 이렇게 나온 것 뿐이고 작년 십이월, 십일월쯤 가면 백 원도 나왔고 백십 원도 나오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고정배당이 아니라는 게 조금은, 어, 마음에 걸립니다. <laughs> 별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거 가지고 이제 현금 수, 현금 흐름 창출하는 데는 뭐 이거만한 게 없으니까 안정적이면서 그나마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환, 음, 차트를 보면 뭐 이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뭐 보유 비중은 다 채권 관련된 거겠죠. 저도 사실 솔직히 여기 있는 건 뭐 어떤 게 뭔지 뭔가 뭐가 뭔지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십 년 국채, 이십오 년 국채 그 정도로만 이해합니다. 그 정도. 그리고 얘는 발행 주식수가 이만하고 그 다음에 얘 시총을 곱하면 아까 십삼, 일 점 삼 조 정도 나왔죠. 그 정도 이해하시면 돼요. 요거 내용 보면 되고 총 서른아홉 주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이한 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커버드 콜의 현금 흐름성, 그 다음에 월배당의 이슈, 그 다음에 국채 안정성으로 인해서 얘를 좀 매수하게 된 거고, 커버드 콜의 절, 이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어, 커버드 콜은 어, 여러분 국채, 이런 국채 정도 아니고, 그, 아니고서 그냥 커버드 콜 어쩌고 저쩌고 커버드 콜 있잖아요. 어, 미안하지만 그런 커버드 콜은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많이 매수하지는 마십시오. 어, 제가 그 종목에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본인 그래도 원금을 좀 지키고 싶으신 분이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원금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뭐 받는 게, 받는 게 필요한 나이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고령층인 뭐 분들. <coughs> 그냥 우리가 일반 사람들은 원금이라고 하는 걸, 원금이 까지는 게 빠지는 게 좋은 건 아니죠. 이 커버드 콜은 원금을 빼, 떼서 줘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미래의 수익분을 땡겨오지 못하면 자기 자본을 좀 깎아서 줘야 되는, 제사를 도려내서 줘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배당을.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커버드 콜이기 때문에. 단순히 현금 흐름만 봐서는 현금 흐름이 좋거든요. 연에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면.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소리를 좀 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런 장단점이 있다는 거 꼭 이해하시고, 고정배당 아닌 건 제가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얘가 추종하는 지수는 이런 지수를 쫓아간답니다. 예, 그런 거 정도 이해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편입하는 이유 중에 세금 혜택 부분은 사실 조금 이게 내용을 제가 없어짐이라고 써있죠. 사실 이게 얼마 전에 바뀌었어요. 우리가 원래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는 국내든 해외든 이티에프, 그러니까 종목을 매수하면 거기에서 그 매월 배당금을 받는, 받는다면 그 세금이 빠지잖아요. 그 십오 점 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 그 세금을, 그죠? 조금 미룰 수가 있거든요. 과세 이연이라고 하는 어떤 타이틀로. 근데 그 과세 이연이 되는 게 국내에 상장된 이티에프, 그러니까 국내에 상장된 국내에 투자되는 이티에프만 가능하게 됐어요.
얘도 국내 지금, 지금 타이거 이거 지금 <clears throat> 국내 거긴 국내 이티에프인데 국내 상장된 종목이 아니라 미국 거에 상장된 거에 투자하는 국내 이티에프죠. 그러니까 얘는 세금을 내야 돼요. 음, 구조가 그게 바뀌었어요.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어쨌든 그런 점이 있으니까 세금 혜택 극대화는 조금은 아닌 것 같고 요 부분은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좀 아쉬워요. 어쨌든 장기 투자로는 뭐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월배당, 매월 배당 주니까요. 그리고 안정적인 채권이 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음, 그쵸? 지금 팔천 원대인데 만 원, 한 만 이천 원 정도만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누구나 다 수익일 텐데, 그죠? 예, 그건 또 제 바람이고요. <clears throat> 어쨌든 뭐 이런 것들 좀 유지하시면서, 어, 저는 크게 비중을 확대할 생각은 사실은 없어요. 그냥 이게 오늘 사실 좀 매수한 이유도 다른 이유가 아니라 다른 종목에 비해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냥 매수한 것 뿐이에요. 솔직히 얘기하면. 어쨌든 매월 받는 포트폴리오를 강화하고 종목을 좀 추가했다는 개념으로 접근했고, 다른 종목에 비해 오늘 조금 더 빠졌더라. 어, 제가 우리가 이제 종목을 모을 때 <clears throat> 우리는 배당주를 하잖아요. 그죠? 배당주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최대한 그, 그 종목을 싸게 사야 돼요. 아, 이게 꼭 굳이 배당주라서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최대한 우리는 싸게 사거나 좀 더 덜 비싸게 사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팔 생각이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계속 유지해 갈 거기 때문에 그래요. 뭐 이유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이티에프는 다음과 같은 분들한테 뭐 좀 추천드리죠. 월배당을 통해서 현금 흐름 관심, 관심 있으시거나 고배당의 안정성 추구하시거나, 이거는 사라졌고, 미국 국채 방어력하고 옵션 수익의 뭐 조화를 추구하시는 분들. 옵션 수익이라고 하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미래에 어떤 발생될 수 있는 수익을 지금 땡겨받는 그런 구조를, 그런 조화를 좀, 아니, 그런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내용을 한번 정리하게 됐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했는 거 조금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칠십팔 번째 시간이고, 타이거 미국 삼십 년 국채 커버드콜 액티브 H 한 헤지 됐다는 소리고요. ETF 매매일지 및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얘의 장점은 장기 미국 국채고 커버드콜 전략을 쓰고 있다는 거. 이게 꼭 장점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금 흐름이라고 하는 면에서는 이것만하게 좀 배당을 이렇게 분배금을 많이 주는 것도 사실은 흔치 않죠. 네, 그 정도가 우리한테 많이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본인 몫이고, 그죠? 남 탓하지 마시고 절대 매수하면서 매도하면서 오버하지 마십시오. 성공 투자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